Hey guys, 버프성입니다. 여러분 한번 쫙 보세요. 여기 어딘지. 뭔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예? 어딜까요? 어딜까요? 자, 오 초 맞춘 사람 댓글 빨리 남겨주세요. 영상 업로드하고 한 시간 내에 댓글로 맞추시면 내가 선물 드릴게요. 진짜로. 오, 사, 삼, 이, 일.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잠깐만, 바본가? 여러분, 여기는요 보라카이에요, 보라카이. 어 근데 제가 뭐하냐, 이걸 처음으로 시작으로 여기 호텔 한 다섯 군데 다 돌아다니거든요. 나 운동하는 직장인이잖아. 그래서 제가 호텔 리뷰를 할 거예요. 어, 운동하시는 분들 출장 갈 때 가기 싫죠? 왜? 운동해야 되는데 운동 못하니까, 그죠? 여행 갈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어떤 어떤 호텔이 헬스장이 어떻더라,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자, ready guys? 근데 여기가 어딜까? 보라카이 which hotel? 예? 여기는요, 어, 자, 삼, 이, 일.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띵 보시면 뭐야? <laughs> 모벤픽이에요. 모벤픽, 모벤픽, 모벤픽. We make moments. 아무튼 그렇고요. 자, 한번 가볼까요? 어떠, 어떻게 생겼는지 가보겠습니다. Let's go. 밖에서 보면 약간 조그매 보여. 네? 조그마긴 해 사실. 가봅시다. 빨리 빨리 빨리. Let's go. 자, 키로 찍으시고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 되게 쾌적해. Fresh해. 냄새 좋아. 자, 여기 어? 타월 있고. Let's go, let's go, let's go. 열한 시 사십오 분. 열두 시야, 열두 시. 죽겠어 아주. <laughs> 여러분. 아, 나 진짜 난 여기 보라카이 뭐 하는지 모르겠어. 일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자, anyway, let's go. 보시면 기계가 되게 좋아. 기계가 일단은 다 라이프피트니스예요. 라이프피트니스 다 발라버렸어 전체적으로. Elliptical, elliptical 라이프피트니스 있고, 그 다음에 트레드밀, 그리고 어, 제가 좋아하는 이런 바이크 주제도 있고. 좋아하긴 뻥이야 사실. 왜 유산소 안 해요? 그냥 앉아서 어 그냥 가만히 시간 때울 때 좋고. Treadmill, elliptical, 얘는 어 세 가지 다 돼. 세 가지. 어 chest press, 가슴 가슴 운동 되고, incline 되고, shoulder press까지 돼요. 각도를 조절하면서 할 수 있어요. 나 이거 처음 봤어요. 근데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벤치는 이제 하나 있고, 어 근데 보통 뭐 하나 있으면 되게 잘 조그맣긴 한데 하나밖에 없어서 좀 짜증날 것 같긴 한데 막상 오면 호텔에 다 운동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무게가 너무 없어. 어, 무게가 없어, 무게가. 그래서 가슴 운동하기 좀 힘드실 거예요. 근데 뭐 얘는 해야지 뭐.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가 max인데, 음. 아무튼 그래요. 횟수로 재주세요, 횟수로. 자, let's go. 그리고 lat pulldown 있고, 어, seated row까지 돼요, row까지. Seated row. 아시죠? Seated row. 하시는 분?
Lat pulldown도 하시고. 자, 그리고 어, 여기 leg, leg curl, 어? Leg curl이랑 extension까지 두 개 같이 있어요. Leg curl이랑 extension까지. 아셨죠? 햄스트링이랑 어, 대퇴사두, 대퇴사두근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물은 이렇게 돼 있더라고. 수돗물 맛나 사실. 이건 좀 에라. 어우, 좋아, 봐, 아무도 없어. 여러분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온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샤워룸. 여기 화장실, toilet. 어, 화장실 있어, 화장실. 해서 씻지 마세요. 따라오세요. 나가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요건 좀 좋은 것 같아. 여기서 약간 어, 몸 스트레칭하고 뭐 이런 이런 박스도 있고 어, 여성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요가 동작 위주로 하시는 분들. 근데 한 가지 흠! 롤러가 없어, 롤러. 저같이 롤러 환자들은 롤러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롤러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긴 해요. 자, 여기까지예요. 어, 별거 없죠? 운동은 내공이에요. 별거 없다고 해서 운동 안 하시면 안 돼. 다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동작을. 아셨죠? 다음 next one은 해난 리조트. 제가 한 세, 한 세 군데? 해난 라군 리조트, and then 해난 어, 가든 리조트 있으니까 한번 가, 갈 때마다 헬스장을 리뷰를 해보게, 해보겠습니다. 어, 아무튼 다음에 모벤픽 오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세요. 아셨죠? Peace guys. 자러 갈 거야 이제. 어, 졸려 죽겠어요. Peace.